확실히 라이트가 밝아졌고 디자인도 훨씬 더 예뻐졌네요. 확실히 예뻐졌고, 시동을 한번 다시 걸어가지고 밝기랑 뒤에 테일램프까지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뒤쪽부터 보시면은 그 기존 거랑은 약간은 틀리게 더 밝아졌고, 이제 제가 비상등을 한번 켜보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옆에 라인이 약간 더 예뻐졌고, 기존에 이제 M범퍼를 달고 오신 분인데 훨씬 더 예쁜 것 같고, 이제 앞으로 가서 보면은 일단 단차 없이 다 범퍼는 다 조립을 해드렸고, 라이트 자체도 신형이라서 훨씬 예뻐져가지고 불빛 자체는 거의 한 2배 이상 밝아진 것 같아요. 그래서 되게 라이트를 바꾸니까 이제 되게 예뻐지고 잘 어울리는 것 같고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이 F10 헤드라이트나 테일램프가 궁금하시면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장착까지 다 해드리니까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다크몬스터입니다. 오늘은 BMW F10 535D 차량이 들어와가지고 헤드라이트 교체 작업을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양쪽에 다 작업을 끝낸 상태고, 범퍼를 다 내려서 양쪽 교체 작업을 다 해드렸고, 기존 라이트는 이제 저쪽에 이제 있고 바꿨는데, 이제 일단 순정보다는 훨씬 더 밝기는 밝고 디자인도 더 예뻐진 것 같거든요. 지금 시동을 켜가지고 밝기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봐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밝기는 확실히 밝고, 이제 운전석가 깜빡이 들어오고요. 왼쪽 깜빡이도 들어오고 조수석도 들어오고 양쪽 깜빡이도 다 잘 들어오네요. 그냥 하이 빔 잘 되고 밝기는 진짜 확실히 밝은 것 같네요. 확실히 더 이뻐져서 이쁜 것 같고, 이제 뒤에 테일램프 작업 빨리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시공이 다 끝났고, 아까 앞에 다 달았다고 말씀드렸는데 앞에를 다 닫고 뒤에 가가지고 뒤에 테일램프도 신형으로 다 교체해드렸거든요. 그래서 양쪽에 이렇게 다 교체해드려서 기존 순정보다는 아마 여기가 노란색 그 깜빡이 불빛이 아마 좀 틀릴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다 달았고, 이제 차를 빼가지고 밖에서 이제 밝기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빠져나서
그래서 깜빡이가 양 지상등 깜빡이가 좀 바뀌었어요. 디자인이 약간 바뀌어가지고 훨씬 더 예뻐졌고, 차를 앞에 한 바퀴 돌려서 앞에 라이트가 어느 정도로 바뀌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자, 확실히 라이트가 밝아졌고 디자인도 훨씬 더 예뻐졌네요. 확실히 예뻐졌고, 시동을 한번 다시 걸어가지고 밝기랑 뒤에 테일램프까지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뒤쪽부터 보시면은 그 기존 거랑은 약간은 틀리게 더 밝아졌고, 이제 제가 비상등을 한번 켜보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옆에 라인이 약간 더 예뻐졌거든요. 기존에 이제 M범퍼를 달고 오신 분인데 훨씬 더 예쁜 것 같고, 이제 앞으로 가서 보면은 일단 단차 없이 다 범퍼는 다 조립을 해드렸고, 라이트 자체도 신형이라서 훨씬 예뻐져가지고 불빛 자체는 거의 한 2배 이상 밝아진 것 같아요. 그래서 되게 라이트를 바꾸니까 이제 되게 예뻐지고 잘 어울리는 것 같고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이 F10 헤드라이트나 테일램프가 궁금하시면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장착까지 다 해드리니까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